진짜 화면 이렇게 돌리는데
쾌적해?
진짜 쾌적한 게 딱 느껴지.
원래는 화면 돌리면 끊겨?
아니, 끊긴다는 느낌은 아니었는데 끊긴다기보다는 약간 티어 현상처럼 그런 느낌만 있었거든?
음,
근데 그게 그냥 크게 막 그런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, 어?
이래 보니까 존나 그런 거야?
여기 웬 고라니가?
떴네요. 그냥 걸어다니는 애야?
어, 근데 한 명 더 있네.
야, 가메시키 멀다. 빨리 와. 동그라미 어디야? 동그라미 위쪽이야 또? 대박. 야, 어떤 새끼 간다.
카메시키?
어. 카메시키는 아니고 그 카메시키 전에 원래 있던 데 있잖아.
그러면 늦는데
저 주시.
2층에서 알아서 쏴줄 것 같기도 한데. 나온다.
어디? 어디 어디? 방향.
지금 창고에서 나왔어.
어, 보인다 보인다.
하나 기절. 오케이.
킬?
둘 다 킬.
오케이.
이제 2층을 정리해야 되는데
그러니까 난 수류탄 다 깠거든.
돌아서 아마 올라올 것 같아.
이 밑으로
어,
달리기 소리? 뭐냐? 오케이.
어.
우리 이따가 이거 UAZ 타고 가면 될 것 같아. 조심해, 너 거기 2층에서 보이거든?
저쪽 올라왔다. 올라왔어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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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에.
언덕 아래. 기절. 하나 기절. 하나 더.
Nice.
이거 가서 잡아야 된다. 오케이.
Kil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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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 이 새끼들이 2층이 그 새끼들이야?
그런 것 같은데.
그런 거 같지?
어.
나 엎드렸다.
이,
좆됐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확인 확인.
갑시다. 가야 된다. 지금 가야 돼. 가야 돼.
어.
이거 피.
가, 가, 일어나, 씨발놈아.
이거 지프 망가져서 타야 돼. 어.
아, 아.
아, 이거 갈 수 있겠나?
왜, 너 일로 가?
여기가 이렇거든.
오, 씨발.
아, 이거 죽겠다, 둘 다.
뛰어, 뛰어, 뛰어. 그냥 뛰어봐. 아, 이러면 이제 떨어져서 또 죽어.
아! <laughs> 아, 이거 괜히 먹었다, 그지?